안녕하세요. 싸니카의 편딜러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예, 메르세데스 벤츠 C클래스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차량 흰색 차량이고요. 예, 엔카 진단이 맞춰져 있는 아주 깨끗한 상태의 차량입니다. 자, 외관 이렇게 보시게 되더라도요, 깔끔한 흰색을, 예, 흰색의 차량이고요. 예, 썬루프 다 되어 있고요. 지금 휠 같은 경우는 네 짝을 다 복원을 한 상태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자, 측면에서 보시더라도 스크래치 난 부분 없고요. 문콕 없습니다. 자, 뒤에서 이제 트렁크를 보시게 되더라도요, 예, 트렁크도 이렇게 아담하게 이렇게 잘 아주 깔끔한 상태를 예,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어, 우측 측면을 보시게 되더라도요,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요철 난 데 없고요. 스크래치 난 데 없습니다. 아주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고요. 자, 실내 들어가셔서 예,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싸니카 싸니카. 자, 실내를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예, 시동 아주 잘 걸립니다. 자, 우선 주행거리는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와, 근데 되게, 어, 이 차량 되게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거는요, 어, 이거네요. 자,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큼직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 예. 내비게이션까지, 예, 이렇게 아주 내비게이션까지 여기로 아주 잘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각종 핸들 리모컨이, 예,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paddle shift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벤츠는 미션이 여기에 이렇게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죠. 드라이브, 파킹, 예, 후진은 이제 R 위로 올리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이 가운데가 이제 핸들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 전동 장치예요. 이렇게 스위치, 예, 내릴 수가 있고 올릴 수가 있고요. 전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요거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여기서, 예, 작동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예, 요거는 각종 조향장치. 예, 오토 라이트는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예, 파킹 브레이크는 여기에 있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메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 고급스럽네요. 이렇게 버튼들이 다 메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예, 요런 데도 메탈, 요런 데도 메탈, 다 메탈로 되어 있네요. 마감이.
예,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요렇게 에이브이가 정중앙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예, 조그 버튼을 돌려서 네, 요렇게 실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예, 반응 속도도 그렇게 느리지 않습니다. 예, 예, 괜찮게 나오고 있는 편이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어, 요건 또 다른 이제 버튼인데요. 여기서 이제 각종 부가 기능을, 어, 사용하실 수 있게끔, 어, 이렇게 트랙패드처럼 이렇게 움직여서, 예, 사용을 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옵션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차량의, 예, 운전 모드, 예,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예, 모드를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스위치고요. 예, 여기서도 이렇게 출력이 되네요. 네. 네, 그리고 각종 볼륨 버튼하고, 어, 여기는 stop and go 버튼이 여기 있죠. 예, 좌우 독립식, 예, 풀 오토 에어컨이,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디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게 하이 글로시인데 색깔이, 어, 이렇게 청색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럽습니다. 오, 예, 되게 예쁘네요. 예, 블랙박스 이 채널로 되어 있고요. 예, 썬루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한번 보세요. 시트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자, 바닥도 이렇게 깨끗하게 저희가 관리를 해놨고요. 예, 도어 트림도 아주 아주 깔끔합니다. 이 차량 디자인 자체가 예, 되게 좀 심플하고, 예, 예쁘게 잘 나온, 예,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뒤로 한번 가볼게요. 자, 뒷좌석 시트도 이렇게 깨끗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관리 상태 좋죠? 예, 도어도 이렇게 깨끗하게, 예, 알루미늄으로 돼 있는가요, 저게? 예, 도어도 이렇게 깨끗하게 메탈로 아주 심플하고 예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천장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 예. 자, 이렇게 차량을 잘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차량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메르세데스 벤츠 C클래스 C 이이공 블루텍 아방가르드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무사고 차량이고요.
예, 성능 기록부 상에 보시더라도 어, 오일 양호가 나와 있는 상태의 차량이고요. 외판 교체 부위 없습니다. 예, 아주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자, 차량 금액은 이천삼백삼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액 할부, 전액 리스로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예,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예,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차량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